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왕초보 영어 회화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일상 표현 다섯 문장을 연습하면서 각 문장에 대한 응용 표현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제대로 듣지 못했을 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Say that again, please. Say that again, please. 직역하면은 그것을 다시 말해 주세요, 이 말이죠. 예, say that again, please. Say that again, plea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좀 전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와 비슷한 말이죠. 그런데 조금 다릅니다. 자, 이걸 영어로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앞에 can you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떤 내용을 설명하고 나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먼저 숙어를 하나 알아야 되겠는데요. Elaborate on, elaborate on 하면 뭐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다, 이렇게 됩니다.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 말은 제가 그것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뭐 하겠습니다 할 때는 항상 let me 뒤에 동사원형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Let me 동사원형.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Let me elaborate on it. Let me elaborate on it. Let me elaborate on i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제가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제가 뭐뭐 하겠습니다 할 때 let me 동사원형을 써도 되지만 I will 뒤에 동사원형을 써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하면은 I will elaborate on it later. Later는 나중에 이런 뜻인데요. 발음을 부드럽게 later 이렇게 해도 됩니다. Later 또는 later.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I will elaborate on it later. I will elaborate on it lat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모임에 오신 분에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 우리 자주 하죠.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Thank A for B인데요. A가 사람입니다. A에게 B에 대해 감사하다 이런 뜻입니다. Thank A for B. 자, 그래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어로 하려면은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you for your time. 직역하면 당신에게 당신의 시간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 말이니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you for your time. 자막을 봐주세요. 응용입니다. 따뜻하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걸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먼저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따뜻한 환영, warm welcome입니다. Warm welcome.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thank you for your warm welcome. Thank you for your warm welcome. Thank you for your warm welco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상대방이 말을 너무 빠르게 한다거나 해서 이해 못했을 때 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이런 말을 하죠. 우리 전화상으로 주로 이런 말 많이 하는데요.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단어를 보겠습니다. Slowly. 천천히입니다. 천천히. 그런데 더 천천히 하려면 앞에 more를 붙이면 되죠. More slowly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Please speak more slowly. Please speak more slowly. Please speak more slowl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응용입니다. 자막을 보세요. 조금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하고 싶습니다. 자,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크게란 단어, loud입니다. Loud. 더 크게, 비교급은 louder, er 붙입니다. Louder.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Please speak a little louder. Please speak a little louder. Please speak a little loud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넌 누구를 응원할 거니? 자, 이런 말 자주 쓰는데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숙어를 하나 알아야 되겠습니다. Root for라는 숙어인데요. 누구누구를 응원하다 뜻입니다. Root for. 자, 그래서 넌 누구를 응원할 거니? 영어로 Who are you rooting for? 이렇게 영어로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you가 주어고 who는 root for, for 전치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목적격이니까 whom을 써야 되는데 whom을 써도 되지만 요즘 영어에서는 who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who are you rooting for? Who are you rooting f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우리는 항상 탐을 응원해. 자, 이걸 영어로 We are always rooting for Tom. We are always rooting for Tom. We are always rooting for Tom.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다섯 문장을 제가 먼저 우리말로 하면 여러분들은 영어로 말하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Say that again, please. Say that again, please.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Let me elaborate on it. Let me elaborate on it. 시간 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you for your time. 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Please speak more slowly. Please speak more slowly. 넌 누구를 응원할 거니? Who are you rooting for? Who are you rooting for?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